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세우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스쿨이 훈련이 되게 하시고 또 이 훈련을 넘어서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정병의 참 한 가족이요 한 군대를 이룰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각계 전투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전선을 이루고 함께 연대하여서 큰 싸움, 큰 싸움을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군대 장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친히 통치하시고 또 명령하시고 또 작전 명령과 함께 공격 명령과 함께 우리에게 지시사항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각 사람이 주님께 순종하며 항상 주 앞에서 겸손하게 깨어있는 군사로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김한식 목사님 나오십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어, 지난 주간에는, 그러니까 이번 주간이죠. 어, 제가 기도해야 할 제목이 너무 많고 또 중요한 여러 가지 기도해야 할 것들이 있어서 어, 삼 박 사 일을 금식하면서 기도하게 됐습니다. 그때 저한테 굉장히 놀라운 그런 시간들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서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좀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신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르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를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자주 묵상하는 중요한 말씀이죠. 여기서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간다. 오늘 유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 은혜의 보좌가 그 하나님 우편에 계신 그 주님의 보좌, 그 은혜의 보좌죠. 보좌 앞에 우리가 담대히 나아간다. 왜 담대하게 나아갈까? 이 주님이 계시기에, 그건 다른 분이 아니고 주님이 계시기에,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기에 우리가 담대히 갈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이죠. 여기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담대함의 역사를 일으키는데 어, 믿음의 다른 표현이 담대함이죠. 이 담대함을 가져야 하는데 담대함을 잃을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서는 담대히 나아가야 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그 담대하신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기셨어요. 이분은 어떻게 이겼는가? 그 앞에 있는 말씀을 보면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우리를 사셨던 분이죠. 그러니까 무시를 당했고 핍박, 갖은 핍박을 받으셨고 하나님의 형상의 본체가 되신 분이신데 피조물들에게 이렇게 있죠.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주님이 하나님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인간으로 오신 거죠. 하나님으로 오시면 이 세상 끝나버리죠, 세상이. 그래서 자기를 비우셨죠. 그리고 인간으로 오셨는데, 그런데 이 인간으로 오신 이분은 죄가 없으죠. 우리하고 다른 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이분은 하나님이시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간으로 오실 수가 있었어요. 성령으로 잉태돼서 오셨죠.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느끼는 모든 것을 주님은 그대로 경험하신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데 어떻게 도와주시냐?
어떤 공식에 의해서 그냥 이루어져라 이렇게 돕는 것이 아니고 그 마음, 우리 마음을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슬픔을 당하는 그 마음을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그러한 우리를 그 마음을 마음의 위로가 올 수 있도록 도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제 아이들에게 항상 뭘 원하고 있느냐, 꿈이 뭐냐 이런 걸 묻죠. 이유는 그의 마음을 도와주고 싶어서. 그에게 뭐가 필요한지는 알고 있죠. 그 필요만을 채워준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 그 자신을 돕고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자신을 중요하게 여기죠. 주님은. 그래서 주님은 도와주신다. 그분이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히 그분 앞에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의로울 때가 아니고 죄인 되었을 때, 곧 원수 되었을 때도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해주신 분, 그렇게 우리를 도우신 분, 그러한 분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안 도와주겠네요. 혹시 우리가 뭘 범죄했다 합시다. 그런다고 안 도와주시나요? 죄인 되었을 때도 돕는데, 자녀 되었는데 그 죄를 자백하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갈 수 있다. 그러면 주님이 사신 것 같이 우리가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주 놀라운 특권을 보장받은 거예요. 이 세상은 영적 전쟁터죠. 오늘 우리 유석근 목사님과 잠깐 나누었는데 그 한국통에 대해서 잠깐 나누고 우리가 함께 이 한국교회 개혁을 일으킵시다.
그리고 그 현황이 어떻게 된 것인가를 다 제가 증거 자료들을 제시해 드렸어요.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셨대요. 아, 이런가. 이것이 한국교회 현황. 이런 교회를 살려야 하지 않겠는가. 그러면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정체성을 회복시켜요. 한국교회 정체성이 뭔가? 정체성을 수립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면 먼저 회개가 전제돼야죠. 회개하고 부르심이 뭔지 그 부르심을 우리 정체성으로 삼고 나아가는 이렇게 그 앞으로 가야 할 이것을 제가 제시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함께 나눠 나갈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가 이제 다음 학기, 다음 네, 사 학기 우리가 또 모집을 하고 공개 강의를 하기로 했으니까 그때 오셔서 강의를 들어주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좋은 시간을 갖도록 기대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의, 우리가 가장 우리에게 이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려면은 가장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뭔가? 그것은 죄를 해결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죄를 알지도 못한 자다. 알지도 못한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 뭐가 있다는 거죠? 죄가 있다는 거예요. 죄, 죄를 대신한 것이 아니고 죄가 됐다는 거예요. 그 죄가 된 우리가, 우리가 죽어야 하는데, 마땅히 심판받고 죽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죄가 돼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함으로 우리를 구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 우리 죄, sin, 죄 아닙니까? 죄 같이 된 것이 아니라 죄가 된 거예요. 예수님. 그래야 우리가 의롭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를 주님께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분을 믿을 때 그분의 의가 우리의 의가 된 거죠. 그래서 주님과 우리는 연합한 자가 되었어요. 마치 아담이 지은 죄가 왜 우리 죄냐? 아담이 지은 죄가 우리 죄가 되었는데 그것은 아담이 만약 흑인이었다면 우리가 다 흑인이죠. 아담이 만약 토끼였다면 우리가 다 토끼로 태어나는 거죠. 아담의 유전인자가 우리에게 다 있는 거죠. 그래서 아담이 지은 죄, 지은 죄가 우리의 죄가 돼요. 그래서 아담 안에서 모두가 죄인이 된 것 같이 말했어요. 아담 안에서 죄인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의인이 된 거예요. 왜? 우리가 아담 인자로, 유전인자로 태어나서 죄인 된 것 같이. 이제는 예수님의 유전인자, 그 예수님의 그 의로, 그래서 우리가 의롭게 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로마서 오 장 사 절에 사 장 오 절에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뭐하기 위하여? 의롭다 하기 위하여 살아나심이 되셨느니라. 예수의 부활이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과 같이 우리가 의롭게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 보실 때 아들을 보신 것과 똑같이 우리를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보좌 앞에 우리가 담대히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담대함을 잃지 말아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씀한 그 십사 절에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라. 믿는 도리, 그 고백, 주님에 대한 고백, 이것을 고백하면서 딱 굳게 붙잡아라. 왜? 고백대로 되니까.
선포한 대로 되니까 고백을 붙잡고. 그래서 이번에 기도하면서 저는 여러 가지를 고백을 했어요. 이걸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서 우리 킹덤 미션 스쿨 다음 학기에 오실 분들, 여기에 대한 고백들을 쭉 했어요. 명단도 제가 적어봤어요. 그걸 고백을 해요. 그리고 이 도리를 붙잡는 거예요. 왜 그런가? 내가 원하는 것보다 주님이 더 원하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주님이 더 원하신다. 그 주님 마음이 오니까. 그래서 놀라운 풍요가 오니까 그 도리를 붙잡는 거예요. 또 제가 기도한 것 중에 하나는 이 경제적인 문제. 음. 이런 사역을 하려고 보니까 재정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고백하고 재정에 대한 말씀드리고 기도하고 그 기도한 그 고백, 그 도리, 도리를 붙잡은 거예요. 이 도리를 가지고 보좌 앞으로 나아간 거예요. 주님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가지고 간 거예요. 그것이 기도로 가져간 거죠. 그 외에 여러 가지 고백들을 해요. 그 하나하나 이걸 가지고 나오니까 너무나 기뻐. 그리고 그런 기도를 하고 났더니 지금 발표할 수 없지만 놀라운 일들이 막 일어나는 거죠. 이게 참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고 놀라운 일들. 이제 이것이 보일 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말씀, 이 말씀이 살아서 움직임, 역사, 이 말씀을 주신 이유가 배경이 있죠. 이 배경이 이 앞구절들을 보면은 우리가 다 안식에 들어간다 그랬어요. 안식에 들어간다.
이제 이 안식에 들어가는데 그동안에 우리가 안식하지 못한 자였는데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안식하게 되었죠. 항상 두려움 속에 살아야 했는데 안식하죠. 주님으로 인해. 그래서 이런 기도를 하니까 안식이 옵니다. 보좌 앞에 가지고 가니까 안식이 옵니다. 주님이 이렇게 하신 것을 아니까 안식이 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몇 분들이 제가 이번 금식하기 전보다 더 평안해 보인다고. 정말 이렇게 보입니까? 우리 오바마 목사님은 더 지금 사십 일, 사십 일 금식하고 하기 위해서 지금 며칠째입니까? 예, 십칠 일째인데 저 금식하는 것 같습니까? 예, 예, 안식, 이런 평안, 이런 기쁨, 이런 소망, 이와 같은 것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유 목사님을 통해서 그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우리가 나눴지 않습니까? 아, 거기에 대한, 아, 이 부분이 내가 전에 이 부분이 미스했구나. 아, 이 부분을 내가 잘, 잘못 봤구나. 아, 이 부분이 그렇구나 하는 것을 제가 몇 부분 발견했어요. 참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러면서 한국 교회의 이 문제 어떻게 고쳐나가야 할 것인가, 이걸 생각하니까 굉장히 기쁜 거예요. 한국 교회가 이 민족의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다.
네.
교회 때문에 우리나라가 잘 될 거다.
네.
그래서 교회가 칭찬을 받는 대상, 그 초대 교인들이 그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과 사람 앞에 칭찬을 하고, 그래서 한국 교회가 있으므로 야, 우리나라가 있다 하면서 너무나 칭찬하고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대부흥의 역사가 올 겁니다. 그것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주님을 부른 후에, 주님을 부른 후에 기도드립시다. 이 말씀을 살게 했다고. 이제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은혜의 보좌 앞으로 갑시다. 담대히 갑시다. 기도를 가지고 갑시다. 이걸 내놓고 보좌 앞에 이릅시다. 반드시 응답하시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를 경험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무시당함을, 우리의 가난의 슬픔을, 우리의 모든 것을 경험하셔서 우리 감정을 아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반드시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을 부른 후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